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페이지 로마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뜻을 잘 생각하시면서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성도들의 즐거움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보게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도들이 누리는 즐거움이라는 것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화평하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요, 로마 교인들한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고 합니다.
성도는 한마디로 하나님과 대화를, 소통을, 화평을 나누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살다 보면 누구랑 이렇게 화평하지 못하고 불행한, 불화한 적이 그런 많죠. 그게 남들과 불화하게 되면 얼마나 힘든 일이에요. 그래서 어떤 관계가 불화한 사람이 있다면은 보통 그 사람을 피하거나 이렇게 자꾸만 멀리하게 되고 떨어져 있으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과 불화한 관계를 맺게 되면 이게 문제예요. 왜냐? 하나님은 우리가 피하고 싶다고 해서 피해지는 분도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하나님과 불화하게 되면은요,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영원토록 그냥 헤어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불화하면. 그 뜻은 뭐예요? 우리의 영이, 모든 것이 지옥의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냥 머물게 되는 거예요. 끔찍하죠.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불화라는 것은요, 뭐예요? 그걸 궁극적으로 죄로 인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그 죄가 하나님과 사람들의 사이를 갈라놓았잖아요. 그리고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가운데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감사한 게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화평하기 위해서 모든 화해의 과정을 하나님께서 손수, 아예 그냥 풀 서비스로 해주십니다. 자, 먼저 죄인된 우리들하고 화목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손을 내밀어 주셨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죄인인지도 몰랐어요, 그때 당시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먼저 화평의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았겠어요? 몰랐겠죠. 근데 그 방법까지 손수 찾아서 행해 주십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화평, 화평, 평화 말하지만은 그 평화를 만들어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일단 자기중심적인 평화예요. 자기중심적인 화평. 그걸 말해요. 예를 들어서 국가 간의 평화를 이야기하죠. 평화, 화평해야 된다. 국가 간에 서로 그래요. 그러면서 각 국가들은 평화, 평화 얘기하면서 뭐예요? 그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력이 필요하다고 국방을 자꾸만 늘려요. 안보가 튼튼해야 평화가 있다. 그러면서 국방력, 무기, 살상 무기들을 계속 핵무기로 무장을 하면은 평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국가들이 지금 얼마나 많아요. 북한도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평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들의 평화, 화평의 방법이에요. 구약에서 보면은요, 신약에서도 그렇고, 로마서가 쓰여지는 당시에 로마 주, 그 제국이 주장하는 화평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 단어가 뭐냐면 팍스 로마나 그래가지고 로마의 평화, 로마의 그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제압함으로 해서 이룬 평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팍스 로마나예요. 그런데 만약 로마에 반대하는 세력이 일어나게 되면은 어떻게 했어요? 로마 제국은 그들을 힘으로 제압을 했어요. 잔인하게 죽였어요. 반대하는 사람들. 즉 로마 제국의 화평이라는 건요, 다른 이들을 죽이고 제압하면서 그들만의 평화를 만들어갔어요. 이게 인간들의 평화의 개념이에요. 이 사람들이 서로 화평을 말하지만요, 그 화평이 이루어지질 않아요, 궁극적으로는. 그 이유는 뭐예요? 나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죠? 걱정이 되니까, 내가 걱정이 되니까 우선 국방을 늘리고, 내가 걱정이 되니까 나를 보호해야 되니까 나를 내세워야 돼. 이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화평을 만들어 나가려고 그러는 게 인간들의 화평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화평이라는 건 어때요? 아주 정반대잖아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파워가 어떤 거예요? 로마 제국의 파워랑 비교가 돼요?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절대적인 힘을 가지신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자신을 죽임으로써 화평을 이루어줬어요. 자신을 죽였어요.
십자가에서 자신을 죽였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한테 구원의 선물을 주신 거예요. 화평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성경에서도 그러잖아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으라. 그렇게 성경에서 주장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사람의 화평을 막는, 하나님과 사람의 평화를 막는 이 죄라는 것, 이 죄덩어리, 이 죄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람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죄의 대가를 다 치렀잖아요. 하나님과 죄인의 관계가 화평의 관계로 바뀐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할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뭐 잘한 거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내가 죄인인 것조차도 몰랐잖아요. 계속 죄 가운데 있었는데 예수님을 보내주시잖아요. 그리고 죄를 깨닫게 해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죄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사람들, 인간들 중에요, 누가 죄인인 나와 화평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목숨까지 버려가면서 나랑 화평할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은 하셨어요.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생각할 때요, 감사와 찬양이 나오지만 즐거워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성도들은요, 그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특권이에요. 하나님과 화평한 관계를 가지게 되면 우리 성도들은요, 벌써 눈이 달라져요. 보는 게 달라져요. 그동안 세상만 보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예수 믿고 난 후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돼요. 나의 이 영이 완전히 바뀌어요. 눈에 보이는 게 벌써 틀려 있어요.
세상 바라보면서 살 때는 내가 높아져야 되고 내가 좀 우월해야 돼. 그걸 위해서 밤낮으로 그냥 일하고 수고하고 사람들하고 경쟁하고 또 조금이라도 남한테 무시당하면은 그냥 울분을 못 참고 내가 우월해야 돼. 내가 나타나야 돼. 이런 상황, 이런 생활을 하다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면 모든 게 나를 내려놓고 모든 게 아름다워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는 그 사실을 즐거워하죠. 즐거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에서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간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그래요. 세상 것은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그 욕망과 자랑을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요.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죠. 영이 갇혀 있는 거예요. 영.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가만히 보면 내 영광, 오직 자기중심적인 화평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살펴봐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사람, 전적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면서 이를 위해서 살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낮아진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자신이 사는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그동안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그 학문과 명예와 권력을 쓰레기처럼 버려버렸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때 우리가 바라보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이 땅, 이 땅에서 내가 살아갈 때 내가 막 낮아지고 초라하게 산다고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왜? 우리한테는요, 하늘의 영광이 준비되어져 있어요. 왜 낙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성도는 환난 중에 즐거워할 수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라고 하잖아요. 환난의 상황을 만날 때 즐거워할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람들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점을 치고 또 돈을 많이 벌어놔서 환난 당하지 않도록 대비를 하고, 그 환난 올까 봐 겁나서 사람들은 미리 수고를 해두잖아요. 근데 환난이 올 게 안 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난은 오고, 환난 중에 오래 있다가 보면은 사람들이 소망을 잃고 절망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정반대로 말씀하잖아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 그 이유가 뭐냐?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과 화평한 자들은. 이 환난이란 거에 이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환난을 주실 때 이는 우리를 멸하려고 주는 게 아니에요. 소망을 이루게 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그러면 환난 중에 즐거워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에 그러잖아요. 담대하라. 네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잖아요. 얼마나 도움이 되는 말이에요. 환난 중에. 담대하라. 네가 이겼어. 승리를 기대하면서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환난 당할 때 필요한 것이 그래서 인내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즐거워하며. 그리고 이 인내를 하다 보면은 연단을 이루게 되잖아요. 연단이라는 것은 인내하면서 시험하여서 확증함을 말하는 거잖아요. 금의 예를 들면 간단하잖아요. 금이 순금으로 되기 위해서는 연단의 과정을 거치잖아요. 금이 녹으면서 그 안에 불순물이 다 태워지고 정금만 남아야지 그 금이 금이라는 거예요.
우리들 믿음이 정결케 되는 것도 환난이 오면 온전히 인내하고 그 과정을 거친 사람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성도의 믿음이 정결케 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결국 하나님 앞에 순전한 믿음으로 서게 되는 거예요. 욥이 그러잖아요. 욥기 이십삼 절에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단이라는 거는 또 소망을 이룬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땅에서의 즐거움과 또 반대로 고통이라는 것은 그 순간이에요. 잠깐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만이 영원한 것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성도가 가지는 소망이라는 게 뭐예요? 이 땅에 소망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대한 소망이에요. 이 소망을 가진 자들은 절망 가운데, 환난 가운데에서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른다는 거죠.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라는 거는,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의 환락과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이라는 것을 발견을 하고 그 즐거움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특히 환난과 고통과 고난 중에서도 즐거움을 찾고 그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들이 바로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순간순간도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을 해야 돼요. 순간순간. 그러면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즐거움입니다. 나의 영광을 위해서 생, 살아가는 인생이란 건 멸망인 걸 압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불러주셨습니다.
그 불러주심을 받은 우리 성도가 가지는 소망은 이 땅에 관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대한 소망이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절망 가운데 즐거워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사옵나이다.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